카카오 노조가 카카오 모빌리티 매각에 강력 반발하고 나섰습니다. 왜 매각이 이루어지고 왜 반대하는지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IT바이오부 정호진 기자 나와 있습니다. 정 기자, 오늘 노조가 공식 반대 성명을 결국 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카카오 노조는 오늘 오전 이 카카오 모빌리티의 매각 반대 기자회견을 진행했습니다.
네.
카카오의 최대 주주인 김범수 센터장의 발언과 행동이 앞뒤가 맞지 않는다고 비판한 건데요. 겉으로는 카카오 모빌리티를 통해서 사회적 책임을 이행하겠다고 하면서 속으로는 사모펀드에 매각하는 작업을 벌여왔다는 겁니다. 그리고 사모펀드에 카카오 모빌리티를 매각한다면 직원들은 물론 소비자들에게도 피해가 전가될 것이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오늘 회견장에서 있었던 발언 직접 들어보시겠습니다.
플랫폼의 사회적 책임을 선언했던 경영진들은 상생과 책임 대신 회피와 매각을 선택하려 하고 있습니다. 국민들은 모빌리티의 사모펀드 매각 이후 벌어질 사회적 갈등 심화의 책임을 카카오에 물을 것입니다.
네, 매각하면 뭐 직원, 소비자 모두 피해를 볼 거다. 이게 지금 노조의 입장인데, 그런데 모빌리티는 매출도 잘 나오는 어떻게 보면 알짜 사업 아닙니까? 이거 왜 팔려는 거예요?
외적인 이유로는 카카오의 주주 가치를 확대하고 사업을 성장하기 위한 판단이었다, 이렇게 설명했습니다. 카카오는 노조 측과 만난 자리에서 카카오 내에서 모빌리티 플랫폼의 성장이 불가능하고 또 이 사업 성장을 위해선 매각이 불가피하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하지만 이 들여다보면 카카오의 성장 공식이 사실상 무너졌기 때문이다, 이런 분석도 나오고 있습니다.
카카오의 성장 공식이요?
네.
성장 공식이 어떤 걸 얘기하는 겁니까?
카카오 같은 경우에 계열사들을 많이 이렇게 문어발식 확장이라고 많은 비판들이 있었죠.
네.
그 문어발식 확장을 통해서 카카오의 몸집을 불리고 또 공격적인 IPO 상장 정책을 이야기하는 건데요.
예.
지난해에만 이 카카오페이나 카카오뱅크 같은 이런 자회사들을 많이 상장시켰습니다. 또 모빌리티와 엔터테인먼트 같은 경우에도 다음 주자로 고려되고 있었는데요. 그런데 이 상황을 살펴보면 지금 상장하자니 지금 장도 안 좋고요. 또 사회적인 여론도 이 문어발식 확장에 대한 여론도 좋지 않습니다.
예.
또 내부 사업을 떼어내서 따로 상장하는 게 카카오 주가에도 결국 좋지 않았죠. 그렇다 보니까 매각을 통해서 현금을 확보하는 게 낫다, 이렇게 판단했을 수 있다는 분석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투자금 회수를 하려면 상장을 해야 되는데 지금 그것 때문에 좀 주가가 떨어진다라고 주주들 반발도 심하고 말이죠.
네네.
그러니까 아예 좀 팔아버리는 시도를 하는 거다. 모빌리티가 하는 사업 자체가 좀 카카오에 부담이 된다 이런 얘기도 있는 것 같아요.
네, 그렇습니다. 카카오 입장에서는 이 카카오 모빌리티가 계륵일 수도 있겠습니다. 카카오 모빌리티 같은 경우에는 매년 이 매출을 2배씩 키우고 있는 알짜 기업이긴 합니다.
네.
하지만 수수료 문제도 있었고요. 또 승객을 골라 태운다든지 또는 골목 상권을 침해한다. 굉장히 다양한 사회적인 논란들도 빚었잖아요.
네.
그래서 김범수 센터장 같은 경우에도 지난해 국정감사에 출석해서 이 카카오 모빌리티의 사회적 책임 문제로 홍역을 치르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적극적인 M&A로 사업을 키우고 또 서비스를 다양화해온 이 카카오 모빌리티의 행보도 이런 국감 이후부터 다소 주춤해지기 시작했다, 이런 이야기들도 나오고 있고요. 또 카카오에서 공식적으로 밝히진 않았지만 이런 것 때문에 일각에서는 올해 국감 전에 매각을 마무리 지으려 한다는 이야기도 나오는 것도 이 때문으로 풀이되고 있습니다.
네. 지금 모빌리티 외에도 카카오가 계열사가 몇 개 정도나 됩니까?
거의 한 150여 개.
예, 현재 150여 개 정도. 네네.
지금 뭐 한 4월 정도였나요? 그때 김범수 의장이었나요? 그 카카오 계열사 비중을 100개 이하로 줄이겠다 이렇게 목표를 밝혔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 그렇게 된다고 했을 때는 지금 모빌리티 이외에도 나머지 자회사들도 좀 비슷한 수순을 밟을 가능성도 있겠습니다.
네네. 네, 맞습니다. 당시 현재 김성수 의장인데요. 그 얘기를 한 게 카카오 모빌리티가 사실 첫 사례이긴 하지만 다른 카카오 공동체들도 불안감에 떨고 있는 게 바로 그 이유 때문입니다.
네네.
상장이 아닌 매각이라는 선택지가 사실상 처음 등장한 만큼 다음 타겟은 우리가 되는 것이 아니냐 이런 불안감이 생기고 있는 건데요. 현재 직장인 커뮤니티 같은 데 가보면 다른 계열사들에 속한 직원들이 MBK 모빌리티가 남 얘기가 아니다 이런 말들도 심심치 않게 확인할 수 있고요.
예.
실제로 카카오 노조에서 진행 중인 매각 반대 공동 서명을 있는데 여기도 1,000명이 넘는 카카오 직원들이 동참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모빌리티가 매각될 경우에 카카오 주가에는 어떤 영향을 주게 될 걸로 보입니까?
주가를 먼저 살펴보면 일단 단기적으로는 현금을 확보하고 또 이 모빌리티 사업 관련 규제 리스크들도 있지 않습니까?
네.
이런 것들도 걷어낼 수 있다는 점에서는 단기적으로 장점으로 보입니다. 또 여기에다가 카카오가 지금 높은 가치의 이 카카오 모빌리티의 가치, 지분 일부를 매각할 경우에는 카카오의 지분 가치도 올라가기, 기업 가치도 상승하기 때문에 증권가에서 상정한 이 목표 주가도 오르게 될 거다 이런 이야기들도 나오고 있습니다.
단기적으로는 상승한다. 장기적으로는요?
장기적으로 보면은 알짜 기업이잖아요. 카카오 모빌리티가 꾸준히 매출도 증가했고 그렇다 보니까 장기적으로는 성장성이 악화되는 거는 불가피해 보입니다. 사실 카카오 모빌리티 하면은 카카오 택시부터 떠올리실 수 있겠지만 자율주행 기술도 있고요. 또 UAM이라고 하죠. 도심항공교통 이런 사업들도 지금 추진하고 있거든요.
네.
이런 미래 사업들을 추진하고 있는데 이것들을 매각하다 보면은 카카오 입장에서는 이런 미래 산업을 대체할 수 있는 새로운 먹거리를 찾아야 한다. 이런 숙제들도 남겠습니다.
지금 카카오 모빌리티의 앱이라고 할 수 있는 게 카카오티라는 앱인데 여기에 지금 가입자가 지금 3천만 명이 넘는다면서요?
네. 네.
지금 사모펀드로 만약에 넘어간다. 그러면은 서비스 품질 면에서는 뭐 어떤 변화가 생길까요?
네, 사실 이 매각이 아직 이루어지지 않았고 사모펀드에서 어떤 정책을 취할지 모르기 때문에 이게 단정지어서 말씀드리긴 어렵습니다.
네.
네, 하지만 이 이전 사례들을 한번 살펴보면 우려되는 점들도 없지 않아 있는데요. 이 홈플러스를 MBK에서 2015년에 이 매출이 MBK가 2015년에 홈플러스를 사들였는데 매출이 잘 나오던 일부 점포 같은 경우에 많은 고객들이 이용하던 거죠. 그런 점포들을 폐점을 전제로 매각을 논의했습니다. 왜냐하면 이 부지 매각을 통해서 단기적으로 이윤을 당기기 위해서입니다.
네.
그래서 이 카카오티 같은 경우에도 일부 서비스들의 이용요금이라든지 또는 기사분들의 수수료율을 올릴 수도 있겠고요. 또 카카오와 접점이 사라질 경우에는 카카오티에서 현재 카카오와 연계된 서비스들도 사라지면서 편의성이 떨어질 수 있다, 이런 우려들도 나오고 있습니다.
소비자 측면에서도 좀 불안감이 있을 수 있는 부분이고 그렇다면 지금 노조가 어쨌거나 반대 성명을 낸 겁니다. 그러면 앞으로 뭐 이 매각 작업이 뭐 차질을 빚거나 달라질 가능성 같은 것도 있는 겁니까?
사실 카카오의 이 카카오 모빌리티 매각 의지가 강력한 만큼 쉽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이 카카오 모빌리티 입장에서도 현재 뭐 매각설이 나온 다음에 3일 만에 노조 가입률이 절반이 넘었고 현재는 70% 정도 된다고 합니다.
예.
이렇게 구성원의 대부분들이 반대하는 매각을 강행한다는 거는 아무래도 여론적으로 굉장히 부담감을 느낄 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알겠습니다. IT바이오부 정호진 기자였습니다.